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애터미를 통해 마주하는 하루하루는 너무 재미있어서 도무지 질리지가 않습니다. 어, 이곳 세미나장에 참석하신 많은 사장님들, 혹시 어릴 적에 이 부루마블이라는 보드게임을 다 한번 해보셨나요? 예, 애터미는 제게 이 부루마블 게임과 같습니다. 오늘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부루마블 한 게임 어떠세요? 아, 좋으세요. 자, 지금 출발합니다. 어, 애터미를 사업으로 매력을 느끼게 된 것은 이 글로벌 원 마케팅이었습니다. 오픈한 나라는 모두 내 왼쪽과 오른쪽으로 연결해 내려갈 수 있다. 게다가 이 무한 단계니까 언젠가는 내 능력이 아니어도 해외 멤버십을 마련할 수 있겠구나. 어, 저는요, 이 대목에서 심장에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아마 저희 남편에게 반한 순간 말고 그 다음으로 심장에 큰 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케팅이 아무리 좋아도 제품이 좋지 않다면 저는 이 일을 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 제게는 한숨 걷어주시고 들어주세요. 제게는 아들이 셋 있는데요. 아예 괜찮습니다. 행복해요. 아주 행복해요. 예, 이 아들이 셋 있는데요. 어려서부터 면역이 너무 약하고 피부 트러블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저희 셋째는 정성에 정성을 다하고 노력에 노력을 다해서 가장 좋고 비싼 것만 먹였는데 어땠을까요? 피부가 셋 중에 제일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희 부부는 이 세 아이의 그 아토피 예, 피부질환 치료를 위해서 자동차 한 대 값을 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별 차도는 없었어요. 이 애터미 헤모힘이 면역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막내에게 꾸준히 한 달을 먹였습니다. 그런데요, 한 달 후에 그간의 치료 기간을 무색하리만큼 예, 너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확신이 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애터미 아세요? 어, 이렇게 푼수 빠지고 거절할 수 없는 매력으로 저는 글로벌 애터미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애터미를 통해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두바이, 쿠웨이트, 태국, 캐나다, 그리고 태국까지 이르게 된 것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애터미 아세요? 로 연결된 우즈베키스탄 두 자매를 만나면서 제게도 글로벌 애터미가 찾아왔습니다. 이 만족할 제품 체험을 통해 확신을 가진 친구가 본국에 있는 어머니에게 애터미 소식을 전했습니다.
때마침 두 딸을 방문하기 위해 한국에 오신 어머니에게 애터미 사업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이 딸 같은 저희를 그냥 내치시긴 어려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도 내어주시고 빵도 구워주시고요. 그런데 정작 이 어머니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것은 제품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코로나 후유증으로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이 차고 기력이 쇠하니 이 두 딸이 안타까워서 어머니에게 헤모힘을 선물한 겁니다. 이 두 딸이 해외에서 피 땀 흘려 번 돈으로 산 헤모힘이 아까워가지고 열심히 챙겨 드셨더니 힘이 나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한 확신으로 바뀌셨고 여러분들처럼 이곳 오롯 세미나 현장에 오셔서 뚜껑이 날아가셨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본국으로 돌아가셔서 결단하신 그 사업의 열정이 어찌나 대단하신지 저는 이 열정에 빠른 속도를 더해드리기 위해 일 년을 결심하고 우즈베키스탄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오픈한 헤모힘이 우즈베키스탄에서 교사 월급의 약 삼분의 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잘 팔릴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발달한 의료 기술에 대한 선진국을 동경하기도 하시고요. 특별히 한국에 대해서는 신뢰가 정점이었습니다. 너무 친밀하게 느끼기도 하셨고요. 여러분, 우즈벡을 경험하니 지금 한류가 정점입니다. 네, 소개를 통해서 드시게 된 헤모힘의 효과를 보신 지인분들은 이 눈만 마주치면 사람들을 갖다가 앉혀요. 그래서 헤모힘의 제품 이야기와 히스토리를 쫙 푸시면서 헤모힘을 저보다 더 잘 팔아 제끼십니다. 대단하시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옷깃만 스쳐도 주사위를 굴려봅니다. 이 부루마블 게임의 묘미는 제 발이 어디를 향해 갈지 모른다. 제가 어떤 리스크를 담당하게 될지도 모르고 마침내 도착점에는 누가 먼저 이르게 될지 모른다 아니겠습니까? 즉, 예측한 대로 산출되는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재밌는 거죠. 최근에 겪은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지난달 태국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이 인천공항 도착 시각이 자정에 가까우니 지방인 저희 집까지 내려가는 버스가 모두 끊긴 겁니다. 그래서 공항 근처에서 하룻밤 묵고 이튿날 버스를 타고 집에 내려갈 작정이었어요. 숙소의 이동을 위해 그 지하 플랫폼으로 내려갔는데요. 이 철도 플랫폼 양쪽에서 헤매고 있는 외국인 부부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 좀 오지라퍼가 되어서 어디까지 가세요? 라고 물었는데요. 마침 제가 묵는 숙소와 가까워서 안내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철도를 기다리면서 너는 태국에 왜 갔다 왔니? 나는 한국에 방문했어. 이런 얘기를 하기에 제가 네, 저는 태국에 출장을 다녀오는 길입니다 하면서 명함을 한 장 주려고 했어요. 아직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분께서 저에게 그런데 혹시 이 멀티레벨 마케팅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는 겁니다. 제가 아직 어떤 사람이라고 저를 공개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 줄 맞춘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두 부부는 동남아시아 한 국가의 엠엘엠 비즈니스 설립자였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제는 내가 내 말속과 그리고 어투에 어떤 사람인지 전달할 수 있는 호소력을 가졌나 보다. 애터미와 아무 상관없던 제가 이 뼛속 깊숙이 네트워커의 티를 가지게 되었나 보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제가 임페리얼 될 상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 애터미를 만나기 전 저는 제가 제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학부모님들의 요청 사안에 따른 사안 개선과 더 나은 점수와 교육과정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 게다가 제 자녀들이 악플러치면 노심초사하면서 출근한 적이 많습니다. 하루는 제가 출근한 사이 저희 둘째 아이가 정수기 뜨거운 물 밸브를 눌러서 한쪽 팔이 다 익어버린 일이 있었어요. 응급실에 두고 그 아이를 처치하고 이튿날 엉엉 우는 아이를 내어 맡기고 출근하는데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게다가 또 하루는 기침이 제가 너무 심해져서 병원에 갔더니 폐렴입니다. 한 달을 입원하세요 하는데 제가 도무지 자리를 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퉁퉁 부은 몸을 이끌고 링거바늘을 꼽은 채 출근을 했습니다. 이랬던 제게 이 완벽한 자유를 선물해준 것은 애터미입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둘째 아이가 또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저희 둘째 아이를 누구에게도 부탁하지 않아도 되었고 제가 원하는 날짜에 수술을 하고 온전히 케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일하지 못한 저에게 매주 화요일 혹시 어떤 일이 일어났을 거라 알고 계신가요? 예, 바로 수당이 들어왔습니다. 저 애터미 하길 진짜 잘했죠? 감사합니다. 저희가 보통 해외여행을 떠나게 되면 외지인으로 그 나라의 겉모습만 보고 오기가 참 쉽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를 통해 마주한 것은 저는 그 나라에 깊숙이 들어가서 그 나라 사람들과 완벽하게 호흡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 나라의 행사 때와 파티 때가 되면 저는 마치 아이돌 따로 없는 뮤즈가 되곤 합니다.
하루는 비행기 옆자리에 앉은 분에게 정신없이 애터미 이야기를 하고 헤어졌는데요. 이 며느리의 출산 파티일이 되어서 저를 초대하신 겁니다. 생전 처음 출산 파티에 참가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았는데요. 여러분, 이 출산한 것은 제가 아닌데 제 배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예, 이렇게 날마다 재미있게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애터미를 즐기는 모습도 혹시 궁금하신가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예, 우즈베키스탄 승급을 축하하는 모습입니다. 헤모힘을 만나서 주체 못하는 저이고요. 릴스를 찍으면서 파트너들하고 아주 배꼽 빠지게 웃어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젠가는 파트너 사장님 자녀의 약혼 파티에 참석하기도 했는데요. 그 나라의 함 문화를 경험하고 그리고 춤을 추고 무희를 즐기며 즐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날 그 신부에게 제공된 함에는 다량의 애터미 제품이 포함되었다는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예, 지난번 방문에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의 친척분의 결혼식에 참석했는데요. 난생 처음 본 부부의 축사를 담당하기도 하고요. 또 열렬히 즐기기도 했어요. 이렇게 애터미를 즐기는 저는 삼백육십오 일이 축제 중입니다. 이 애터미를 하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고 또 두바이에 사는 친구를 사귀게 되어 방문을 했는데요. 하루는 지인과의 식사를 요청하기에 콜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그 지인은 두바이의 아마존 경영 부서에서 일하는 분이었어요. 저는 평소 세계적인 기업 아마존에 궁금한 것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도 들어보셨죠? 오십억을 벌어서 아, 육백억을 해가지고 몇 조를 해서 세계를 제패할 겁니다. 석권하겠습니다. 회장님의 말씀을 들으셨네요. 그래서 저는 이분에게 물었습니다. 음, 당신 회사의 운영 방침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더니 그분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우리는 볼펜 한 자루를 팔아도 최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해. 그리고 제품에 하자가 없어도 반품을 받아주지. 그러면서 이야기를 덧붙이십니다. 예림, 작은 스노우볼을 만들어서 눈밭에 굴리면 어떻게 되지? 이 스노우볼은 구르면서 덩치를 키워서 마침내는 거대한 스노우볼이 되지. 이거야. 예, 저는 이 대목에서 너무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 아마존? 우리 회사랑 소름 끼치게 똑같네. 우리 회사도 곧 전 세계를 제패할 거야. 라고요.
여러분 함께 하실 거죠? 감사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도 애터미는 너나 해 하는 그저 그런 일로 여겨지시나요? 여러분, 애터미는 우리가 반드시 함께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아마 저 혼자는 감히 꿈꿀 수도 없고 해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애터미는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애터미를 그저 수단으로 선택하기만 하면 되는 걸요. 이 애터미를 하면서 저는 정말 큰 사람이 되었고 저를 사랑하고 또 날마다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애터미를 하기 전 성공한 사람의 자서전을 읽으면 에이, 그건 성공한 당신이니까 할 수 있는 이야기죠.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라고 했는데 지금은 제가 이룰 미래처럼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미래는 제게 단단히 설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저는 흔들리지도 않고 넘어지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저의 사업 신념이 있는데요. 바로 거절을 거절한다입니다. 애터미의 비전이 보일 리 없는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이고요. 저는 그저 반복해서 그들에게 알리기만 하면 되는 걸요. 게다가요, 이 거절을 제가 거절하기 때문에 저는 아프거나 속상하지도 않습니다. 사업 초기 제가 사업 이야기를 한 필리핀 지인에게 거절을 당했고요. 저는 사 년간 그저 애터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리라는 기대도 없이 그냥 반복해서 이야기했는데요. 마침내 이분은 이 애터미의 일을 이해하게 되셨고 저는 다음 달 이분과의 사업 미팅과 더 나은 다음 단계를 위해 필리핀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 부루마블 게임을 완성하기까지 저는 딱 반절을 지나왔습니다. 저는요, 더욱 바삐 움직이고 철저히 거절을 거절하며 빠른 속도로 완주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분께 샤론로즈 마스터로 인사드렸는데요. 내년에는 스타 마스터가 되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혹시 아직도 이 애터미의 사업이 하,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사장님들 혹시 계신가요? 여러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못 먹어도 고! 그렇죠. 주사위는 한번 굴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우연한 기회에 만난 애터미로 전 세계를 여행하며 사업을 진행하는 저처럼 우연한 기회에 참석하신 이곳 애터미 세미나를 통해 여러분도 우연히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이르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